자, 칠 번 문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에서 솟아나는 대직선 엘엠엔과 평면 P에 대한 다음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을 모두 찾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가볼게요. 자, 지금 보게 되면 자, 직선 엘엠엔에 대해서 L하고 M이 수직이고 L하고 N이 수직이면 M과 M은 평행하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요, 보통은 항상 어떤 걸 이제 조금 보면 좋냐면 직육면체 혹은 정육면체 그려가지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간이다 보니까 그런 거죠. 자, 일단 한번 저는 직육면체 좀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육면체를 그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볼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어쨌든 지금 직선 엘엠엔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여기를 제가 L로 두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어, 그 다음에 M을요, 저는 여기 있는 이렇게 둘게요. M. 그럼 두 개는 수직이 됩니다. 그쵸? 자, 그리고요, N을요, 이렇게 둘게요. N. N을 여기 지금 L과 같은 평면에 있는 모서리로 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지금 여기를 제가 점선을 표시해 준다면 이런 식으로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직각입니다. 결국 지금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킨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 M하고 N이 평행한가요? 아니에요. 자, 왜냐하면 지금 보게 되면 평행하기, 평, 아, 평행하다고 하기에는 여기가 지금 M하고 N이 한 평면에서 지금 한 점에서 만나고 있고 수직입니다. 그쵸? 결국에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다른 예시가 존재하기 때문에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되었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직육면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육면체 들고 와 주시고요. 자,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자, 평면 P하고요. 그리고 지금 직선 L이 평행하고 평면 P하고 직선 M이 지금 평행합니다. 자, 그랬을 때 M, L과 M이 지금 평행한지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요, 평면 P를요, 여기 윗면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 있는 윗면, 제가 이거를 평면 P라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P하고 L이 평행하거든요. 그러면 저는요, 여기를 L 여기로 둘게요. 여기 L로 둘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M은요, 이렇게 둘 수도 있죠. 그쵸? 둘 다 평행한 게 맞습니다. 평면에. 그런데 L하고 M 평행한가요? 아니에요. 서로 지금 어떤 관계? 수직인 관계입니다. 결국 이 번도 틀린 설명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됐죠? 자, 삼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보게 되면요, 평면 P에 대해서 직선이 각각 다 수직입니다. 자, 그랬을 때 L과 M 평행하지 되어 있는데요. 자, 직육면체도 마찬가지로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지금 내가 어떠한 평면을 잡아요. 자, 평면 잡을 때 예를 들어 여기 앞면을 제가 잡았습니다. 평면으로 여기를 제가 평면 P라고 둘게요. 자, 그 다음에 평면에 지금 수직인 직선 두 개를 잡아두는 건데, 잘 보시면요. 평면의 수직인 직선은 여기하고 여기 그리고 요거 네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네 개는 반드시 뭐예요? 다 평행하죠. 즉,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어떻게 잡든 간에 얘는 항상 평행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 번은 그래서 맞는 설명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딱 정답은 결국에는 틀린 것은 일 번, 이 번 되는 것이고요. 요 지금 그림에 의해서 틀린 이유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